자, 오늘 이제 부산에서 잠깐만요. 우리 저 너무 이제 예, 예.
아, 너무 자주 나왔는데, 근데. 저는 쌤 너무 좀 너무 됩니다.
워낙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오늘 승훈이 엄마 잠깐 좀 뵙겠습니다. 예. 아니, 승훈이가 이제 일 년 육 개월 하고 이제 곧 돌아오죠.
안녕하세요. 네. 아마 일월 달, 일월 달에.
일월 달.
아, 아, 연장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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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아, 연장해서 아, 저 남았구나.
아, 네네.
네, 네.
예.
아니, 승훈이는 늦둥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땐 늦둥이 아닌데.
많이 늦둥이에요.
정말요?
형아가, 형아하고 위에 형아랑 한 십칠 년 차이 나는.
아, 정말?
<laughs> 네네. 네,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음, 어머니들 보면은 제가 그 처음에 상담할 때보다 확실히 이렇게 오래 세월은 더 지나는데 어머니들 분위기가 더 젊어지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러, 아, 그렇죠. 아무래도 좀 부담이 적으니까 애들 가 있으니까.
예, 예.
어.
네.
근데 그때 형아 또 유학을 갔었어요?
아, 예. 형아도 십칠 년 전에 이렇게 캐나다 그때 조금 붐이 일어나서 누나도 있어요.
아,
누나는 이제 더 두 살 위에 십구 년 차이 나는 두 살 위에 누나 이제 형아 두 살 위에 누나는 누나 때 이렇게 좀 붐이 일어났었어요.
어, 음,
붐이 일어났는데 누나는 여자애라서 이런 우리 OSS 같은 이런 학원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보내기 부담스러워서 누나는 이제 못 갔고 형아는 이제 그냥 남자애니까 음, 보냈는데 아, 너무 좀 좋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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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도 일 년 하고 갔는데 육 개월 연장을 홈집에서 하자고 해가지고, 어, 형아, 형아는 한국인 집에 이제 그게 들어갔었거든요.
음, 음. 형, 형아가? 아, 아, 네네. 아, 한국 사람이구나. 네네네.
네, 어쨌든 뭐 일 년 하고 나니까 그 뒤에 육 개월이 상당히 이제 더 중요하다고 해서 육, 육 개월 연장해서 저희는 이제 중학 육 학년 말에 들어왔어요.
음, 음, 음.
조금 늦게, 승훈이보다는 조금 늦게 들어가서 말에 들어왔는데 바로 중학교 이제 배정받아서 가도 크게 뭐 지장은 없었어요.
네. 음.
<laughs> 예.
네네네네네.
어, 애들 그 거기서도 그냥 수학 문제집 간단하게 들어가서 그냥 기본만 안 잊어버릴 정도만 그때는 이제 이렇게 풀 수 있게 그거만 하고 그 외에는 그냥 그 홈집에서 알아서 외국인 수업 집에서 그때는 이렇게 학원이 없었으니까 집에서 이제 과외식으로 외국인이 오셔서 수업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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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갔다 와서 정말 너무 영어에서 해방되고 와, 예, 지금까지도 뭐 완전 영어는 그냥
그죠. 어렸을 때 갔다 오는 거 무조건. 어, 그죠. 어. 근데 승훈이는 왜 OSS 보냈어요?
아, 그러니까 오에스에스가 그때는 없었으니까 <laughs> 그런 데가 있었으면은 사실 누나도 혜택을 받았었고 형아도 받았었고.
아, 그때는 없었으니까. 아, 어, 그냥 OSS 보내 보니까, 아,
네, 이런 시스템은 더 저희가 제가 안 따라가도 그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따라가는 추세였어요.
어,
예, 혼자 보내기는 예, 예.
아, 초- 완전 초기 때. 완전 초기 때.
그러니까 이제 기러기 아빠, 그 아빠가 그때는 기러기 아빠 못하겠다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런 데 있으니까 너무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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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어,
그래도 이제 이 제가 큰애를 보내보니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 아니까 또 예서 어머니를 통해서 또 이런 게 있다 해서 뭐 별로 안 망설이고 그냥 바로 <laughs> 자리가 한 자리 남았대서 바로 등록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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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러니까, 맞아. 막차 타셨어, 그때도.
그렇죠. 자리 한 자리 남았대서 그냥 생각 안 하고 바로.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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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어제 또 사실 이번 여름에 가기를 희망하는 부모님이 있었는데,
네네.
음.
어, 이제는 막차도 없고, 그렇죠.
어, 그렇죠. 인원이 좀 줄어들었으니까.
어, 다 끝났죠, 이제.
음.
예. 그래서 이제 겨울에, 겨울이 이제 거의 지금 막차 시즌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오에스에스가 그런 상태입니다.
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조금 망설였는데 예훈이 간 거 보니까 한참일 때 갔잖아.
예. 맞아요. 코로나 한참일 때.
어. 그 자리 없다고 빨리 승훈이 안 보내냐고 <laughs> 그때 예서 엄마가 그러셨어요.
아, 아, 막,
그래서 바로 전화 드려가지고 이제 하니까 이제 또 딱
어, 어, 어. 그냥 보내놓고 나서 걱정 하나도 안 하셨죠?
그래서 안 했죠. 근데 승훈이는 일단 막내라도 학교 생활은 잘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 아, 잘하죠, 본래.
예. 그 집에 오면 이제 <laughs> 아기가 되는 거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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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해요.
한 번도 떨어져서 사실 창피한 일인데 한 번도 안- 가기 전날까지 이제 진짜 엄마하고 잤는데 가서 그곳이 조금 걱정됐었는데 딱 공항에 내릴 때부터 눈물이 없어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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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공항 출발할 때 우리 아들만 울더라고.
어, 어,
<laughs> 승훈이만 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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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 끌어안고 울고 엄마 끌어안고 울고. 근데 이제 내려서 선생님 그 촬영해 줄 때 보니까 너무 의젓하더라.
어, 그러니까요.
어, 그러면서 한 번도 눈물을 이때까지 전화하면서 안 보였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근데 혼자서 울었겠죠. <laughs>
음.
그러니까 엄마가 씩씩하니까 그 피가 그대로 있고 애도 씩씩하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뭐 하여튼 자- 너무 잘하고 있고 홈집도 너무 이제 좋은 집을 만나가지고 지, 뭐 자, 너무 잘 지내서 요새 전화도 안 오고 전화 온 지가 지금 한 삼 주, <laughs> 이, 삼 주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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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이번에 이제 잠깐 들어왔다가 나갈 거죠?
아니 승훈이는 어, 홈집 안 들어오고 저희도 안 가고 홈집하고 같이 캠핑 가고 뭐 홈 어머니께서 그 이제 일주일 동안 캠프 데이 캠프를 해주셨더라고.
아, 안, 아, 안 들어와요, 아예? 어, 방학도 아예. 아, 와, 완전히 캐나다이네. 어, 어, 어. 그러니까 보, 보통 일 년 육 개월 연장하게 되면 일 년 하던 시점에서 한국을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거나 아니면 엄마 아빠가 그때 방문을 하거나 이게 이제 통상적인데, 어, 그렇네.
그렇죠. 버렸어요. 입양 보냈어요. 그냥.
아예 그냥 홈
아, 입양, 예, 예. 홈
음.
식구들하고 캠핑 가고.
식구들이 캠핑 가고 그다음에 이제 데이 캠프 일주일 하고 그 이 주 동안 그렇게 보내기로 했어요.
아, 아, 완전, 완전 대박이다.
네, 너무 감사한 일이죠.
네, 아, 예. 그래서 그, 그 예서 예훈이 엄마는 워낙 전문가이시지만 그래도 이제 물어보, 어, 너무 자주 나와서, 네.
음. <laughs> 아, 네. 너무 자주 나왔어. <laughs>
그 예훈이 잘하고 있죠.
아, 네.
어, 예서는 이제, 어, 들어왔다가 나갈 거고, 음, 연장을 해서.
들어왔다가 나가. 예. 네네.
그리고 이제 동생은 이제 내년 여름에 갈 거고.
네네네네. 네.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오에스에스를 너무 잘 아시고 그동안 경험도 많이 하시니까 이렇게 보내기 전에 아이들은 뭐를 준비를 시키는 게 좋습니까?
네. 네. <laughs> 보내기 전에 어, 그 영어를 좀 하고 가면 좋고요.
어. 어, 그죠.
예, 그래도 이제 뭐 안 하고 가도 어쨌든 애들이 가면 다 하기는 하는데 애가 그래도 하고 가면 조금 더 발전을 더 빨리 하고 뭐 성격이 되게 소심한 애들은 안 하고 가면 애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 네. 음. 아, 그래요?
예.
어.
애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는 알아들어야. 근데 완전 활달한 애들 있잖아요.
어.
남 신경 시선 하나도 신경 안 쓰는 애들은 뭐 가서 잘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우리 애가 좀 소심하다 <laughs> 이러면 약 어느 정도의 기본 해야 하는 예, 그리고 언어가 좀 돼야 홈스테이하고도 오해가 없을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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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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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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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냥 할 수 있는 대로 그냥 하고 가면 좋죠.
좀, 예, 하고, 네네.
어, 책도 좀 읽고 가면 좋고. 어.
하고, 수학은 한 일 년 내지 일 년, 한 초등학교 정도는 보고 가면 좋, 좋을 것 같고.
초등학교 사 학년이 초등학교를 보고 가라는 얘기는 뭐 이 년,
육 학년 알지?
어, 그, 저, 그 정도.
어, 그지. 다 이 년 이상 하고 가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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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네. 어,
예서도 그냥, 근데 막 되게 심화까지는 못 하고요.
네.
할 수 있는 하면 당연히 좋은데, 그냥, 이로 요런 게 나온다 정도 하고 가면 좋고, 그다음에 뭐, 네, 딱히, <laughs> 예, 별로 괜찮아, 예.
음, 음, 네. 어. 아이들이 이제 갈 때가 되면은, 갈 때 날짜가 다가오면 혹시 막 초조하거나 그래 본 경험 없어요?
저희는 그랬어요. 저희는 예,
그랬어요?
음,
승훈이가 아니 그러니까 승훈이가 카운트다운을 했어요.
어떻게 극복을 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엄마하고 떨어지는 거랑 부모님이랑 떨어지는 가족이랑 떨어지는 것도 두려웠고 일단 낯선 환경에 한국말도 아닌 영어로 살아야 되고 이런 게 굉장히 부담됐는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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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엄마는 막 짐 싼다고 마지막에 바쁘고 힘든데 <laughs> 어 승훈이는 아 오늘 오늘 또 하루 지나고 막 이렇게 자기 마음속으로 카운트다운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계속 계속 그냥 가도 어차피 다른 친구들하고 다 같이 똑같은 입장이고 네가 영어를 좀 부족해도 가서 똑같은 입장이고 뭐 또 새로운 환경이 좋은 친구들도 많고 이러니까 아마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되게 그냥 하니까 좀 반은 두려웠지만 반은 또 좀 자기가 기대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어. 그걸 어떻게 극복하게끔 위로를 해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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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하여튼 떠나는 날 조금 눈물을 보였는데 어, 생각보다 딱 내려서부터는 너무 너무 재밌어하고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네.
홈집에 갔을 때 전화 왔을 때도 승훈이는 하나도 안 울었었어요.
근데 저기 늦둥이를 보내셔서 그런지 아주 너무 엄마가 늠름하신 것 같아요.
네.
남이 들으면 계몬가 싶을 정도로.
아니요. <laughs> 그러니까 가면서 승훈이도 좀 농담을 저희하고 만약에 농담 좀 잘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어, 외국인을 자기가 이제 엄마를 엄마가 입양 보냈다고.
그러시, 그렇죠. 아, 사실 근데 그 마음은 되게 중요해, 그죠?
어, 어 그냥 일 예, 그러니까 일 년 반도 자, 처음부터 승훈이는 못 받고 갔었어요.
어. 아, 일 년 반 또는 일 년 반이다.
어, 형아가 해보니까 일 년 반이 효과가 좋고, 예, 앞, 아, 그렇죠.
어. 진짜 그건 그렇던가요?
훨씬 그 육 개월 뒤에 육 개월이 뭐 상승 곡선을 탄다 해야 되나? 예를 들어서 일 년이 약간 준비 워밍업이라면 그 뒤에 육 개월이 굉장히 좀 실력도 많이 늘고 뭐 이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네네. 어. 누구 얘기예요?
우리 형아 얘기가.
어, 영화 얘기.
어, 그래서 당연히 그냥 이제 육 개월을 연장하고, 그러니까 승훈이도 그냥 일 년 육 개월 당연히 가, 그거 하고 온다고 생각하고 갔어요.
아, 아, 어. 그 지금 예, 예훈이도 예서도 다 지금 일 년 육 개월을 있잖아요.
음, 네.
예. 뭐라고 그래, 예훈이가 갔다 와서. 일 년하고 일 년 육 개월의 차이는.
영훈이는 처음 일 년은 열심히 공부를 했고, 뒤에 육 개월은 많이 놀았어요.
어.
많이 놀았어요?
네.
어.
네, 목표가 자기가 목표가 있어서 에이알 천오백 포인트를 하고 나면 얘 책도 좀 덜 읽고 저런 약간 좀 그리고 그 홈 가족이 스포츠 게임 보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 어. 어, 어.
하키하고 뭐 풋볼하고 그런 걸 쫙 다 섭렵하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야, 근데 이건 솔직히 너무 가진 자의 여유야.
예.
사실 있잖아요.
아, 음.
에이알 포인트 천오백 점이 장난이 아니에요.
아, 그쵸. 어.
아니, 지금 말씀하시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사 학년 때 가는데 아이 뭐 기본적으로 초등학교는 다 뛰고 가고 뭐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 교수님?
너무 다.
아,
그죠?
왜 진짜 저는 셋째쯤 되니까 정말 느긋하게 아무것도 안 시키다가 선생님 이게 딱 결정 나고 난 때 수학학원도 그냥
예. 어.
음.
바로 정말 한 학기도 예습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laughs> 그냥 매일매일 어쨌든 시간을 가가지고.
어. 아, 그러면 제가 하나 더 여쭤볼게요.
음,
그 예훈이가 이제 가고 동생하고 나이 차이가 꽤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음, 아니 별로 안 나요. 연년생 두, 예, 막내랑 세 살.
아, 그런가요? 어, 어.
어, 예, 제가 좀 바쁘게 나서.
그래도 어쨌든 상당히 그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어머니신데, 그러면 유학을 이제 사 학년 때부터 받아주니까 사 학년 이렇게 맞추고 간다라는 목표는 계획에 잡혔을 거고, 아, 적어도 예서나 그 동생들은 그랬을 거 아니에요.
음. <laughs> 네, 네. 저- 진짜 갑자기 간 거예요. 예. 예. 아, 동생들은, 네네네.
어, 어, 어.
예, 예.
그런데 그러면 그 전에 일 학년, 이 학년 뭐 이런 때는 뭐를 준비를 시켰어요?
예, 예.
너는 나 어차피 사 학년 때는 유학 갈 거니까.
애기 때? 음, 아, 막내 기준으로 하면, 그냥 너무 이제 영어는 그렇게까지 열심히는 안 해도 되겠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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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냥 좀, 그러니까 영어를 싫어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게, 그게 포인트다.
네네. 근데 우리 막내가 좀 영어 유치원에 보냈는데 얘가 영어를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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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너무, 이게 너무 조금 학습을 많이 시키는 곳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얘는, 얘 지금 일 년 남았잖아요.
네, 네. 네.
이번 학기까지만 다니고 있다. 그만 다니려고 안 그래도 계획을 하고, 그냥 집에서 책을 좀 읽고, 네, 그냥 화상 정도만 조금 하고, 예, 예, 예.
아, 어. 영어에 질리게 하지 말자. 아, 아, 아.
그렇게만 하고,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악기 하는 거 조금 더 하고 가고, 어.
그리고 영어 책을 읽히자. 어, 어. 그리고 수학을 좀 많이 사 학년 일 학기 때 가니까 적어도 초등학교 건 다 뛰고 가자.
수학하는 거, 네네네. 육한, 아니, 한번 딱 보고 가면 되는데.
나 참 이거 뭐. 아, 네.
<laughs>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생각보다.
네.
네. 그 정도.
어, 그렇게 해서 갔다 오고 나면은 이제 수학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어, 예, 집중도 할 수 있고, 진짜 생각보다 학교 적응하는데 전혀 <laughs> 어려움이 없어요.
음.
예, 그 선생님, 학교 선생님 상담을 하잖아요.
어. 네.
어, 상담할 때도 선생님이 걱정을 좀 했었대요. 지금 육 학년 담임 선생님이 오월에 상담 전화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애들 명단 받아봤을 때 유학 갔다 온 일 년 반 갔다 왔다 그래서 좀 걱정을 하셨었대요. 근데 전혀 티가 안 난다고, 예, 하셔가지고.
네. 어, 어. 그러니까 귀국 후에 한국 학교 다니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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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저, 저 진짜 티가 하나도 안 난다 하셨어요.
네.
앞으로 돌아오면 이제 앞으로 이제 물론 육 개월 더 하고 난 다음에 돌아올 건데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조금 영어 영어는 이제 조금 조금 지가 학원을 안 보내줬으면 좋겠다고 그러더라고 승훈이.
어, 벌써부터?
어 벌써부터 엄마 나
음,
어, 어, 어.
학원 가야 돼 하면서 해서 조금 하는 그 테스트 정도는 해보고 뭐 또 이제 선생님 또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리턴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 정도는 하고 아무래도 또 이제 저는 국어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네, 네, 네. 네. 네, 네. 중요하죠.
예.
네.
그래서 이제 회화 같은 경우는 사실 승훈이보다 책을 좀 훨씬 많이 읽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갔다 와서 국어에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 좀 수학도 중요하지만 저는 좀 국어, 국어를 조금 더 그거 하고 수학하고 일단은 국내에서 대학을 <laughs> 보낼 생각인데 중간에 지가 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니까 예.
네, 네. 어, 어. 네. 네. 어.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저는 국어 학원하고 뭐 수학도 그냥 뭐 그냥 좀 보낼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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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외에는 뭐 영어는 조금 영어를 조금 이렇게 영어 학원 막 한국에서 힘들게 안 다니려고 여기 보내는 거니까 예.
네. 맞아요. 네, 네, 네.
거기서 좀 해방을 좀 시켜줘야죠.
네. 그 부분은 지금 어머니 말씀하신 대로 막 우리나라 영어학원 다니면서 고생하는 거 그건 해결됐습니까?
아,
갔다 오면?
네, 네. 예, 영어 학원은 안 가고 이제 리터닝 프로그램만 하는데 알아서 하잖아요.
그거는 어 알아서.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는 이제 숙제가 구글 클래스룸으로 들어오니까 처음에는 이제 의심도 한국 엄마의 의심병이 도져가지고 <laughs> 노트북으로 하니까 뭘 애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학교 가고 나면 이렇게 노트북을 딱 열어서 <laughs> 열어서 숙제한 거 이렇게 제가 혼자 체크했어요.
어, 어,
그 다음에 티 안 나게 그대로 닫아.
어.
<laughs> 이 보, 절대 보여주면 안 되겠다.
어.
그대로 닫아서 했다가 그걸 한 이 주 정도 확인하고 나서 그 후로는 확인을 안 하고
아, 그러니까 정부 본인이 알아서 하더라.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좀 보여달라.
아.
<laughs> 나도 너 숙제한 거 좀 보자.
음. 음.
그러고 뭐 그냥 체크 한번 했고요. 음.
아.
네.
이 방송 나가면 들통나는 거야.
<laughs> 아, 어차피 안 볼 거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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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게.
아, 음, 아,
예. 그, 저기 뭐야. 아이가 처음에 이제 캐나다 딱 가고 났을 때 엄마 아빠의 그때 심정, 그 좀 한번 보내본 경험이 있어서 막, 네.
네. 아니 저희는 몰라 하여튼 막내라서 또 애틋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 그 가는 기간이 아빠 휴가 기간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공항에 넣자마자 저희는 <laughs> 바로 출발했어요.
네.
여행을 그냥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승훈이가 전화를 막 했는데 못 받았던 거죠.
<laughs> 어. 네네네.
그래가지고 완전 이나쌤하고 막 전화가 지 휴대폰뿐만 아니라 선생님 휴대폰으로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어디 가, 어디 시점에 가다가 딱 차를 세웠는데 전화가 막 수십 통 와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뭐 이제 일단 제 손을 떠났으니까 오에스에스 믿고 그냥 저희는 그냥
네. 에. 혹시 그 지난 일 년 동안 오에스에스가 믿음을 그 반한 일은 없었습니까?
예. 아 그런 건 없어. 하여튼 너무 너무나도 감동적인 것도 많았었고 선생님.
아.
아 너무 잘 보냈다.
네네네.
이런 진짜 업체가 있었으면은 진짜 큰 누나가 제일 하여튼 미안하더라고.
네. 어. 아.
<laughs> 누나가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었을 건데 어 그래서 아마 지금도 잘하고 있고 갔다 와서도 그냥 잘 음, 하리라 봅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네. 네. 아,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예비 학부모님들 그리고 이제 등록을 해놓고 아직 일 년, 이 년을 대기해야 되는 상태의 분들은 어, 내가 지금 잘했나 하는,
음,
초대 때는 아무래도 너무
어, 그렇죠.
음, 음.
그럼요, 그럼요.
너무너무 생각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이제 한번 보내봤으니까 당연히 그냥 이제 그냥
어. 그래서 요즘 뭐 그런 전화도 많이 옵니다. 선생님 이제 출국일이 다가오는데 뭐를 준비해야지 되나요? 막 이런 거. 뭘 준비해야지 됩니까?
아, 그냥 학교 잘 다니고.
어.
그냥 그대로 가면 돼.
예, 그냥 진짜 학교 잘 다니고, 어, 뭐, 영어학원은 다니던 거 있으면, 예훈이는 끝까지 다니다 갔어요.
네네.
예, 다니던 거, 다니, 예서는 육 개월 쉬다 갔고, 예, 육 개월 쉬다 갔고, 막내는 이제 일 년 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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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네, 네, 네.
그냥, 그냥 학교 생활 그대로 하고, 그러니까, 예, 공부 하던 거 그냥 그대로 그냥 쭉.
아.
예, 어차피 얘들 수학학원도 원래 다니던 거였거든요.
아, 그냥 쭉.
그냥 하던 거 그냥 쭉 하다가 그냥 가면 돼요.
음, 음, 음. 네, 그냥 쿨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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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네. 네. 음, 네.
야, 진짜 너무 여유 있으시니까.
<laughs>
예.
제가 아니 지 일생에 있어서 여기 가장 행복하고 즐거울 때인 것 같아요.
음, 맞아.
그, 이때가. 그리고 아니, 이제
누구에게?
애,
승훈이에게, 어, 승, 애,
아, 아이에게.
엄마한테.
아이에게, 어, 아니 엄마는 사실 뭐 엄마도 조금 저희는 <laughs> 저는 좀 그런 것도 있지만 하여튼 아이에게 내가 가장 소중하고 저거 행복한 추억이 어, 기억에 꼭 남을.
어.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아빠도 사실은 영어도 열심히 해라는 마음이 있지만 절대 얘기는 안 해요. 아빠 전화 오면 즐겁고 행복하게 한국 오면 좀 불쌍해진다.
네네.
<laughs> 어차피 학원을 뭐 지 혼자 안 갈 수는 없으니까 마음껏 누리고 오라고 이제 그러는데 그런 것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
아, 네네. 네네네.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지. 예. 네. 어. 그래서 저는요, 이 두 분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참 느끼는 건데, 확실히 엄마들이, 특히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 여유롭게 뒤에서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아이들이, 아이들이 훨씬 잘합니다.
<laughs>
지금 승훈이도 그렇고, 뭐 예훈이, 예서 전부 다 이렇게 뒤에서 조금 멀리서 여유롭게 봐주니까 애들이 스스로 다 알아서 해요. 근데 여전히 유학을 보내놓고도 엄마의 안달병이 해결이 안 된 분들 더러 계시기도 합니다.
네. 아, 그 굉장히 좀 저는 그거 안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큰애 예를 들면은 그때는 저희가 이런 게 선생님들이 없으시니까 저희가 그 홈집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데 저희도 그 상황을 모르니까 저희는 이제 홈집에다 맡겼지만 그때 같이 간 엄마들을 보면 한국에서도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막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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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네. 그러니까. 맞아요.
그때는 이제 보습 학원이 캐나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국어 수학을 할 수 있는 학원이 어, 그거 하고 애들이 너무 불쌍해요.
네네. 네네. 네.
거기 가서도 <laughs> 마치고 세 시에 맞춰서 그거 하고 또 뭐 하고 근데 이제 계속 간섭을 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 그때는 또 외국인 집에 안- 혼자 갔으니까 한국인 집에 이제 저희가 보내다 보니까 아, 예, 한국인 어머니들한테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어, 저희는 또 그냥 맡긴 상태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네네. 옛날에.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홈 어머니가 또 잘하시는 분이었고 알아서 뭐 외국인 집에 또 보내서 캠프도 하고.
네. 네. 어. 승훈이는 전화는 일주일에 세 번씩 와요?
처음에는 갈 때 엄마 안 받으면은 안 되고 캐나다에 여름 때 꼭 보러 오라 하고 <laughs> 그랬는데 지금 한, 한 두 달 전부터는 이 주 삼 주 <laughs> 아, 그것도 이제 와서 별로 크게 할 말도 없는 것 같아.
네. 어. 어. 어, 그랬는데. 어. 어, 이 주에 삼 주에 한 번. 네.
잘하고 있으니까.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매일 생존 사진 보내주시니까 그거 보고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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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저희는.
네.
아, 음,
그러니까 그런
예, 예.
예.
부모들이 오히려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전화 자주 오는 게 아무 별 도움이 안 되거든요.
아, 네?
그죠?
예,
그리고 승훈이도 막 시시콜콜
아, 약은 뭐 내일 드리면
예.
뭐 엄마 오늘 이래서 이렇게 스타일이 아니니까 더,
아,
그러니까 특히 남자애들은 그렇고, 예.
더 그러고 어.
아, 네네.
그리고 이제 잘 있으니까 지가 문제가 있으면 막 전화를 할 건데 처음에는 이제 떨어진 거니까 일주일에 세 번씩 꼬박꼬박 왔는데 한 일 년 이제 가까워지니까 이제 전화 전화를 점점 점점 안 하고 사실 그것도 숙제인 것 같아.
맞아요. 그렇죠. 네, 네. 예. 그게 정상입니다. 예, 그게, 예. 네, 맞아요.
지도 엄마한테 전화하는 게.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부러 하지 마라 소리는 안 했지만 어, 처음에 한 이 주 만에 오니까 보고 싶더라고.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문자를 보냈지.
네네네, 네, 네.
잘 지내느냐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음, 음, 음,
어,
이제는 지금 <laughs> 안 합니다.
아, 네.
한 이, 삼 주 됐어요.
아니, 네, 그게, 그게, 그게 좋습니다.
<laughs> 전화 온 지가. 예.
예, 예, 그게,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던 어머니는. 너 없어도 엄마 아빠 잘 지내니까, 어, 그냥 너나 잘 살아. 약간 그렇게 함으로써 애가 더 캐나다 홈에 더 적, 그, 그, 가, 그 가까이 가려고 그러고.
네, 맞아요.
예? 엄마가 여기서 자꾸 당기면, 응? 예, 그러니까 시집 보내고 나서 친정 엄마가 자꾸 어떻게 사니, 어떻게 시댁 어른은 잘해주니, 자꾸 이렇게 간섭하면, 어?
음, 음.
아, 시집 가서 적응을 못한다 오히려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예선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이게 여자애니까.
아직 일주일에 세 번씩 오거든요.
이 여자애들은 좀 그래.
어제도 또 오늘 오늘 전화 왔어요.
네.
그래갖고 이제 그만할 때도 안 됐어. <laughs>
<laughs>
그 어, 일주일에 세 번을 하는데 뭐 캠핑 가거나 이래가지고 못하는 날 못하는 날이 오잖아요.
아.
그럼 그 주 그 다음 주에 네 번을 해야 된다. 이거 뭐 어느 나라 논리냐, 말도 안 된다.
어. 어.
아니 예선은 계속 꼬박꼬박 해요. 근데 할 말도 없어. 지도 별로 할 말도 없고 저희도 별로 할 말 없거든요.
아.
해놓고 막 숙제하고 있어요. 이럴 거면 끊어라.
어. 아, 그 여자애들이라 그래.
예, 예.
예. 여자하고 엄, 엄마하고 딸하고는 뭐 친구인데 뭐.
너무 늦게 전화 텀이 있으니까 뭐 물어볼 게 있었는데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잊어버리는 거예요, 저희가.
맞아, 맞아.
네네네.
어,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지금 너무 잘 지내는 이제 점점 안 올 것 같아 저는 이제 <laughs>
네. 아, 와, 수, 수다 많이 떨었다. 벌써 이십일 분이야. 와, 대박.
아, 진짜.
예. 아까 이만 줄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